그렇지, 참여인은.
지금 이제 가는 거야. 들어가 봐.
들어왔는데 아직 안 뜨는데.
좀 있으면 떠. 생방으로다가.
실시간? 응, 실시간 뜬.
실시간. 그래서 설교를
이거 뜨는데? 아직 안 뜬 거지?
뭐야?
그러니까 예전 거, 예전 거.
왜 예전 게 뜨지? 잠깐만. 다시 보내줄게. 그것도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박종희 목사가 그것 좀 가르쳐달라 그래가지고 또 여기 딱 나오는구나 그냥.
니는 밴드로도 하대.
나 우리도 밴드로 해.
응,
교회에서. 근데 요거 이제 우리 전사님 가르쳐 주려고 집사님하고 한번 봐봐. 지금 간 거.
응, 나오네. 응, 나오네.
바로 되네. 소리. 그래, 이게 편해. 그러면 이게 유튜브 계정, 이 목사 유튜브 계정에 그대로 녹화가 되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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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녹화 아니야. 저 여기서 저장 뭐 해서 실시간으로 올라가면서 녹화가 돼 버리는 거야.
실시간 올라가는 거야. 어. 음,
그래 그것도 그대로 또 만약에 저기 한다면 저기 그 자리에서 편집해 가지고 거기에 저장해 놓고 그냥 밴드 같은 데다가 이렇게 카톡 걸어주면은 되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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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링크 걸어주면. 아, 얼굴 이거 봐. 이거 홀랑 익었어 지금.
음. 이건 나 혼자 일방 통행.